자, 얼마 전에 우리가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, 예, 이게 아시다시피 비트코인 캐시는 전통적으로 비트메인이라는 놈들이 아시죠? 비트메인. 그 채굴기 만드는 우지안이라는 놈들. 걔들이 전통적으로 과거부터 옛날부터, 예, 채굴기 만들어서 채굴하고, 그러다가 많이 채굴되면 중고로 팔아먹고, 예, 또 그 다음에 많이 채굴되면 가격 펌핑 시켜서 해먹고, 이런 아주 대명사 중에 하나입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아시다시피 뭐 비트코인 캐시 이런 종목들, 예, 요 무렵에서 제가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인데, 결국 이제 최근에 팝업을 했죠. 일단 목표가를 좀 잡아드리려고 하는데, 이제 떴으니까. 근데 아직은 본격적인 불장이 아니라, 네, 아직 본격적인 불장이 아니라 감사합니다. 예, 그래서 가장 최근 폭은 여기고요. 예, 그 다음에 좀 무브먼트를 조금 나눠보면, 얘가 하나의 그랜드 무브고요. 그 다음에 얘가 하나의 그랜드 무브죠. 그럼 어차피 얘가 한번 작업을 했으면, 예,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고, 그러니까 여기 지금 딱 보니까 첫 번째 정말 이렇게 그리니까 여러분 첫 번째 236, 예, 글로벌스타가 늘 강조하는 어떤 경우에 있어도 첫 번째 236은 간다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. 어차피 이렇게 랠리 했기 때문에 38선까지는 간다고 봐야 할 것 같아요. 38선. 예, 비트코인 캐시, BCH. 예, 그래서 38선까지 갈 경우에 이제 뭐 저점 매수 하신 분이나, 예, 또는 뭐 물리신 분들은, 네, 여기 한 42만원, 3만원 여기가 현재는, 예, 기술적으로, 예, reasonable한, 예, 최근 그랜드한 말씀드린 이 그랜드한 하락의 조정자리. 예, 그래서 지금 첫 번째 236짜리는 왔어요. 예, 30만원인데, 예, 이 정도로 이제 대가리 세웠으면 조금 더 간다고 보고, BK는. 그래서 한 40, 한 2, 3만원대가 일단은 현실적인 목표가가 되지 않겠냐. 예, 이런 의견을 드려봅니다. 비트코인 캐시.